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파산 TV 업그레이드 마지막 시간입니다. 106페이지부터 112페이지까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파산 선고 당일의 절차, 이거 되게 중요하죠. 파산관재 최신 현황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최신 현황. 그 다음에 이거 아주 중요한 거죠. 면책 누락 채권에 대한 판사의 판단 구조. 실제 이제 누락 채권에 대한 소송을 하고 계시는 실무가들, 변호사나 뭐 사무장들, 제가 요 한 거를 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채무자들도 마찬가지죠. 배우자와 자식들의 재산이 핵심 쟁점인 사례. 그렇죠. 배우자와 자녀들의 재산 문제 때문에 골머리를 썩을 필요가 없죠. 원칙적으로는. 그 재산이 은닉 재산이 아니라면. 그러나 간혹 본인은 은닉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은닉 가능성이 높은 사례가 있습니다. 경매한가 사례, 잠적 중인 채무자를 설득하여 최종적으로 면책한 사례입니다. 면책 효력 확인 3, 4년 지난 지급명령 5번 양도된 채권 어떻게 판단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면책 불허가 사유 4, 비본지행위 뇌물약속. 비본지행위라는 거는 원래 채무자가 갚아야 될 의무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6월 30일까지 갚아야 되는데 6월 1일 날 갚거나, 이거는 시기가 저거죠. 그 다음에 이자가 없는데 이자를 갚거나, 그렇죠? 그 다음에 그 사람에 대한 변제가 아닌데 그 사람에 대한 변제를 하거나, 이게 시기, 의무, 대상, 그 채무를 비본지행위라고 합니다. 본지행위는 채무의 내용에 쫓아서 변제하는 겁니다. 이자가 있으면 이자까지 갚는 거고, 시기도 딱 정해서 갚는 겁니다. 당연히 본지행위는 면책불허가 사유가 아니죠. 비본지행위는 면책불허가 사유입니다. 뇌물 약속 마찬가지고요. 개인회생 강의 1, 개인회생 개관 실무, 법인회생 강의 1, 법인회생 강의도 일부만 좀 알아두시면 합니다. 개인 파산 면책 접수부터 면책 결정 확정 시까지 얼마나 걸리나? 210일 단독으로 당시 4개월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최단 코스였습니다. 파산 사건의 최신 영향, 상속 포기 골든타임. 상속 포기 골든타임은 돌아가신 날로부터 딱 3달 내입니다. 그 안에 상속 포기라는 한정승인을 하든 재산 분리를 하든 뭔가 분리해야 됩니다. 모친 명의로 단독 상속한 빌라에 대한 부인권 행사 시 반환가액이 범위. 반환가액은 최근의 부동산 시세를 기준으로 반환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불리하죠. 예를 들어서 3년 전에 내가 나 지분을 포기할 때는 그 지분이 1억 변이 안 됐어요. 근데 그게 아파트가 두세 배 올라서 내 지분이 지금 뭐 5억이 됐다. 그럼 5억을 토해내야 됩니다. 토해내는 사람은 엄청 불리한 거지만 대법원 판례입니다. 재도입 파산.
위에서 다시 모친 명의로 단독 상속한 빌라에 대한 부인권 행사 시 반환가액의 범위. 이거는 현재 부동산 시세를 기준으로 하고 유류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상속에 관한 그 반환 범위는 지금을 기준으로 토해내는 겁니다. 그 자기가 상속 받았을 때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제도의 파산 신청 중요하죠. 면책 불허가 8. 법에서 정하는 채무자의 의무 위반. 법에서 정하는 채무자의 의무 위반은 대표적인 게 파산 선고 후 관재인 파산 선고 후 파산 재단에 속하는 재산을 처분하는 행위입니다. 저도 지금 최근에 하나 발견했습니다. 뭐냐면 신탁 후에 나타나지도 않고 콧방귀도 안 끼고 협조를 안 하더니 어떤 다른 뭐 여러 가지 공매 사례가 생기니까 갑자기 와서 이제 살려달라고. 파산 선고 후에 월세 채간 게 있습니다. 그거 그냥 본인이 파산 선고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입자로부터 월세를 받아서 자기 수중에 놓은 거 다 토해내라 그랬습니다. 그게 전형적인 법에서 정한 채무자의 의무 위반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있는데 파산재단의 자동차를 함부로 그냥 팔아먹은 거죠. 면책 불허가 6. 파산 원인 사실을 감추고 한 신용거래 행위. 이거는 파산 신청 전 1년 내에 행인 제한을 받습니다. 개인 파산 관재인 보조교육, 보조인 교육, 주택임대차 보증금 조사 시 주의사항은 무엇인가? 이건 이제 보조인을 키우는 분들 좀 알아둘 필요가 있죠. 개인회생 대상 가능성, 장래 가용소득 일부 환가. 그렇죠. 소득을 속인 경우에 주로 이렇죠. 원래 개인회생이 가능했는데 소득을 속이고 뭐 일용직이다 아니면 부양가족을 이제 하나 슬쩍 넣어서 들어오는 거죠. 특정 채권자에게 근저당 채권을 설정해 주는 것은 비본지 행위로 과태파산죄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그 근저당권을 설정해 줄 의무가 없는 거죠. 근데 특정 채권자에게만 근저당권을 설정해 주고 특혜를 주는 거죠. 의미 없는 행위죠. 채무의 내용에 쫓지 않은 행위죠. 그러니까 비본지 행위입니다. 이런 비본지 행위는 과태파산죄에 해당되고 면책불허가 사유에도 해당되고 부인권 행사 대상도 됩니다. 트리플 크라운입니다. 삼관왕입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근로자들은 임금채권의 지연이자까지 알뜰히 챙기기 위해서 재단 채권을 알고 있어야 한다. 그렇죠? <clears throat> 실제 사례 1. 법인 파산 신청서의 작성과 첨부 서류. 법인 파산 실제 어떻게 하는지. 법인 파산 앞두고 있는 궁금하죠? 개인 파산 항고심 결정 6. 돌려막기가 불허가 사유가 아닌 이유는 이 사안에서 개인 파산 항고심 1심에서 면책 불허가 받은 사람들은 항고를 통해서 면책을 또 도전할 수 있죠. 그래서 항고심이 100개 이상 제가 실제 사례를 판례 올려드렸습니다. 법인 파산 강의 3. 파산 신청서의 접수 및 형식적 요건에 대한 심사, 서울회생법원 파산 실무. 조문으로 살펴본 상속재산 파산, 조문으로 살펴본 개인 파산, 뭐 법인 파산 쭉 가다가 다는 하지만 일부 했습니다.
112까지 했죠. 잠깐만요. 제가 이게 잘못 알아갔네. 112. 여기. 책 속에 개인파산관재인 직무편람, 새로운 개인파산 실무, 서울회생법 홈피 탐방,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제 뭐 정보를 취득할 수 있죠. 파산 절차에서의 부부재산 처리, 명의신탁인가 증여인가, 파산 채무자들이 가장 많이 신청하는 주제 소재 12에서 22, 보증금 담보대출인가 채권 양도인가, 채무자도 헷갈리는 상황, 어찌되었든 관재인 환가는 불가능하다. 이거는 이제 마을금고나 농협 같은 데 소액보증금에서 보증금을 담보대출 받는 경우도 있고, 이건 사실 채권 양도입니다. 관재인 환가는 불가능합니다. 보증금 담보대출이 아니고 채권 양도입니다. 보증금 담보대출도 직권 설정에 못 받죠. 개인파산 강의 19, 파산에서 제외되는 자유재산이란 네 가지가 있습니다. 파산 선고 후에 취득하는 재산, 신득재산, 그 다음에 상속재산, 파산 선고 후 상속받은 재산, 그죠? 신득재산, 그 다음에 면제재산, 압류금지재산, 관재인이 환가 포기한 재산, 네 가지. 압류금지, 면제재산, 신득재산, 그 다음에 환가 포기한 재산, 네 가지네요, 정확하게. 신득재산에 이제 세 가지가 있죠. 파산 선고 후에 사업이나 근로소득, 뭐 상속 같은 재산, 그 다음에 뭐 우연 복권소득 같은 거, 이게 이제 신득재산이 대표적인 거고, 그 다음에 압류가 애초에 파산재단에서 금지되는 거, 압류금지. 그 다음에 채무자가 파산 신청하면서 면제재산 신청을 해서 면제재산이 인용된 결정, 그 다음에 관재인이 환가를 포기한 재산, 네 가지가 신득 자유재산입니다. 자유재산은 채무자가 마음껏 처분할 수 있고, 자유재산, 그 다음에 소송행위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파산관재인 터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적은 월수입과 건강하고 근로능력 상실된 사례. 한 장으로 정리하는 면책불허가 사유 2, 개인파산, 개인회생, 상속재산 파산 공부 방향, 편파행위 변제, 실제 사례, 세계 해설. 68년생 여자 배우자의 소득 감소로 생활비가 부족해서 파산에 이른 사안입니다. 개인파산 강의 63, 면책불허가 사유, 사기파산죄에 해당하는 행위. 아무래도 이 면책불허가 사유에 해당되는 게 이제 관심이 있죠. 개인파산 항소심 관련 자료를 소개했습니다. 도산법 강의 1, 도산절차 일반, 전대규 부장판사 집필. 116. 부동산에 체납 처분이 있는데 세무서의 전산에는 세금 체납이 없다는 이유로 체납 처분되지 않은 다른 환가분에서 환가한 돈으로 세금을 관재인이 납입할 수 없음. 부동산에 이제 체납 처분이 있는데 세무서의 전산에는 세금 체납이 없다는 이유로 체납 처분되지 않은 다른 환가분에서 환가한 돈으로 세금을 관재인이 납입할 수가 없죠.
전산에 없기 때문에. 재단 환가와 관련한 몇 가지 문제점, 상속재산 파산의 면제재산 적용 여부, 제한적 긍정설입니다. 결국 그 유족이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울 때 피상속, 상속인이 그럴 때는 좀 면제재산을 적용하자. 그래서 좀 봐주자 이거죠. 개인파산 항고심 결정 내 17. 직업소득 재산에 대한 고유진술과 기재 시 고의성 판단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항고심에서 이제 면책 인용된 사례죠. 주로 은닉 가족명의 영업 이전 케이스입니다. 공부하는 파산관재인 2. 쌓인 자료는 많아도 끊임없이 공부해야 됩니다. 개인파산 2, 2, 3. 도산판례 백선. 개인파산 신청이 성실하지 않을 때 의미 판단 기준. 이 도산판례 백선은 법인회생, 법인파산, 개인파산, 개인 일반회생, 개인회생 등 다섯 분야에 대해서 망라해서 다 나오지만 주로 법인파산하고 법인회생 얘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개인파산, 개인회생은 일부만 있습니다. 한 20, 30개? 그래서 나머지 한 7, 80개는 주로 법인과 관련되기 때문에 뭐 개인 연구자들은 일부만 발췌해서 보아도 됩니다. 임대차 계약 변경과 보증금 환가 범위. 보증금 환가 범위는 이제 지역에 따라 차등화를 둔 거. 서울 5,000, 수도권 가미로 4,300, 광역시 2,300, 시군구 2,000 이렇게 차등화가 되죠. 파산신간 이희수 변호사의 개인파산 관제 절차 이론과 실무를 읽고, 이 책도 뭐 많이 보네요. 1. 면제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신득재산에 대한 강제집행, 임금채권에 대한 강제집행. 이거는 제가 이 개인파산 실무 6편을 공부하면서 이 뒤에 거 강제집행편부터 바로 들어갔죠. 소송 절차와 집행 절차에 미치는 영향, 파산. 첫 페이지부터 들어간 게 아니라 이게 가장 문제돼서 좀 많이 보셨네요. 법인회생 강의 2, 회생 절차의 흐름, 서울회생법원 시생 실무. 법인회생도 이제 뭐 일부 관심 있는 분은 좀 보지만 주로 이제 법인 파산하고 개인 파산을 많이 보시죠. 그다음에 상속 파산, 상속재산 파산에서의 무잉여 가능성, 예측 시 관재인이 신속한 파산 폐지 신청. 그죠? 잉여가 거의 없을 것 같다. 그러면 빨리 신속하게 폐지하는 게 낫습니다. 다만 상속재산은 그래도 최후의 보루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폐지를 면책과 관련했기 때문에 굳이 신속하게 폐지를 해서 할 필요가 없죠. 뭔가 잘못되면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상속재산 파산 신청 강의 3. 채무자가 파산 신청 절차 진행 중 사망한 경우 상속재산 파산 선고 효과가 선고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선고 전이냐 선고 후에 따라서 천지 차이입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형사처벌 면책 불허가 사유, 과거 개인 도산 경험도 체크의 중요성. 그죠? 형사처벌이 면책 불허가 사유는 5개가 있다 그랬죠. 비형사처벌은 5개, 면책 불허가 사유는 총 10개가 있지만 앞에 있는 5개, 사기파산죄, 과태파산죄, 설명의무 위반죄, 구인불응죄, 뇌물죄, 이 5가지는 형사처벌이고 뒤에 파산 신청 전 1년 이내에 자기 신용거래 상태를 속이고 차용하는 행위, 도박, 낭비, 법에서 정한 의무 위반, 일정한 기간 안에 면책 일정한 기간이 지나지 않는데 면책을 신청한 경우, 이 5가지는 형사처벌을 수반하지 않는 면책 불허가 사유입니다. 건설 현장, 요 하나 빠진 게 허위 채권자 목록, 허위 재산상태, 허위 진술, 요 5가지입니다. 건설 현장 근로자의 파산 신청 시 소득 기재할 때 주의사항. 이 건설 근로자들은 <clears throat> 여기 이제 속칭 말하는 노가다죠. 노가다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자기가 노가다 10장이 돼서 급여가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300, 400을 받는 분들은 급여가 되게 높아 보여요. 근데 실제 보면 거기서 자기 몫은 일부다. 그걸 잘 설명을 해야 돼요. 사행위 패소, 관재인이 강제경매, 승계집행문한 경우, 개인파산관재인 직무편람, 범죄가 되지 않는 면책불허가 사유 총 5가지가 있다 그랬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재산 허위 채권자 목록 및 재산 상태에 관한 허위 진술, 그 다음에 법에서 정한 의무 위반, 파산 재단에 속하는 재산을 자기가 함부로 관재인이 허락받지 않고 무단으로 판매한 경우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파산 신청 1년 이내에 자신이 신용 상태를 속이고 거래한 행위. 세 번째죠, 이게. 네 번째는 사행행위, 기타 도박, 낭비행위죠. 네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일정한 기간이 경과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파산 면책 신청을 한 경우. 파산 면책을 받고 7년 이후에 신청해야 되네. 7년 이내에 신청하고, 해생을, 개인회생 혹은 회생을 완료한 다음에 5년 이내에 회생을 신청한 경우. 제도의 파산 또 나오죠. 제도의 파산은 진짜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과거에 면책 불허가라든가 면책 취하, 각하, 기각 이런 사유로 인해서 면책을 못 받은 파산 채무자들은 일정한 기간이 경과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파산 면책 신청을 해서 인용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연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2020년 4월 17일 중앙법원 2018라 467이죠. 2018라 467 아주 유명한 판결입니다. 그걸 하여튼 씹어 먹어야 됩니다. 25세 대학생 딸이 빌라 취득 경위, 소명, 친인척이 도움, 그쵸? 이거 실제 제가 한 사례입니다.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쵸? 코로나 2년 동안 민형사 실무와 파산 실무의 변화. 그쵸? 민형사는 아주 쭉쭉쭉쭉 늘어졌습니다. 뭐 형사는 검경 수사권 조정 때문에 또 아주 한참 왔다 갔다 하고요. 민사는 법원 자체적으로 이제 코로나 영향 때문에 이제 뭐 옛날보다 한 1.5배, 2배 늘어지고요. 파산만은 오히려 신속하게 비대면 선고, 비대면 조사, 그렇죠? 그 다음에 신속한 서류를 받고 특별한 문제 없으면 바로 면책을 시켜주기 때문에 오히려 옛날보다 훨씬 더 빨라졌습니다.
다만 2022년 6월 1일 이제 이번 주부터죠. 이번 주부터 <laughs> 다음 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선고합니다. 저도 6월 13일, 20일 양주간에 걸쳐서 2주간에 걸쳐서 213단독, 215단독 선고가 있는데 이때 이제 비대면 선고를 지향하고 전원 출석해서 이제 관제 한 사무실에 한 큰 대법정에 몰아놓고 관재인 한 단독 선고를 다 해버리죠. 보통 한 80건, 100명 정도가 모인다고 봐야 돼요. 개인파산 강의 5. 파산 신청에 대한 법원의 재판은 어떻게 할 것인가. 파산 선고와 강제집행. 그쵸? 제가 개인 파산 실무 6 지금 하고 있는 강의 이제 내일부터 꾸준히 할 겁니다. 그래서 그 6판은 뒤에 강제집행부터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상속재산 파산도 같이 하려다가 이제 강제집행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1페이지부터 쭉 해서 지금 한 130페이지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상속재산 파산까지 한 200페이지 남았습니다. 하루 한 뭐 꾸준하게 한 씹어 먹으면서, 그죠? 6판 뭐 이제 기존에도 많이 했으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복습도 하고 뭔가 새로운 거 변한 게 있는지 급할 필요가 없습니다. 파산선고와 강제집행, 민사집행 보전처분이 실효, 파산선고 전 체납처분이 유효하다. 오직 유효한 게 파산선고 전 체납처분입니다. 파산선고 전에 임금채권에 의해서 강제집행도 다 나가리 됩니다. 재단채권이지만 같은 재단채권 중에서 파산선고 전 체납처분만 유효합니다. 임금채권, 이거 나가리입니다. 왜 그렇게 차별을 두나요? 파산선고 전 체납처분 유효하다는 건 법에 박혀 있습니다. 근데 임금채권 이런 거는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유효한 거는 파산선고 전 체납처분만 유효하다고 보는 거죠. 개인파산 항고심 결정례 12, 허위성 제한. 그렇죠? 허위의 재산 목록 기재는 고의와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재산을 은닉하려는 고의가 있어야 되고 재산을 은닉하려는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강하게 제한을 합니다. 그냥 뭐 허위성을 인식할 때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과실로 자기가 깜빡해서 그런 경우 봐줘야죠. 그 다음에 목적 자체가 애매하지만 재산 은닉의 목적이 없는 경우도 있거든요. 도산 판례 100선의 주요 내용과 공부해야 할 판례. 그렇죠. 개인 파산, 개인 회생 관련해서 한 3, 40개가 있습니다. 법인 파산 중에서 한 3, 40개 정도만 이제 다 했습니다. 거의. 이제 지금 앞에부터 이제 다시 하고 있는데 하는 데까지 뭐 법인 파산, 법인 회생 관련해도 좀 중요한 건 있는데 개인 파산, 개인 회생 관련해서는 3, 40개 다 했습니다. 그만 복습해도 됩니다. 서울회생법원 2021 상반기 법원 관재인 간담회. 그렇죠?
이제 2022년 상반기 간담회도 6월 27일 날인가 예정돼 있죠. 2시간. 거기 이제 뭐 좀 비트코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새로운 그 이제 그 환가 방법에 대해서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뭐 이제 공부를 그때 참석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파산민척 신청서의 변화 29종에서 14종이죠. 이 지방은 아직 29종이 대세입니다. 서울만 14종입니다. 홍 변호사와 함께 읽어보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309조 파산신청 기각사유 6가지. 그죠? 이거는 뭐 한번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고. 124쪽 상속재산 파산의 의의와 도입 배경. 그죠? 이거는 이제 상속재산 파산을 제가 처음 조금 하려다가 나중에 또 다시 할 겁니다. 파산 사건의 최신 경향. 그죠? 늘 하고 있죠. 홍 변호사와 함께 읽어보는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1조에서 3조. 이 조문은 <coughs> 조문 위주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주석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이 나와 있습니다. 서점에 갔더니 6권이 나와 있습니다. 1조부터 676까지 한 조문씩 쫙 그냥 순서로, 그렇죠? 6권이고 민법주에는 30 몇 권이죠. 민법은 1000 몇 조문까지 있죠. 그래서 개인회생, 아니 법인회생은 법인회생 2개, 법인파산, 개인파산, 아니 법인회생하고 법인파산까지 3권. 그 다음에 법인회생하고 파산까지 5권이군요. 5권. 그러니까 회생이 총 3권일 겁니다. 파산이 2권, 개인회생이 1권. 이런 식으로. 그 책이 좋은 게 조문이 쭉 돼 있습니다. 1조부터 656까지 조문별로 한 조 한 조 막 논문이죠, 논문. 원 연역까지 입법 취지. 깊게 공부하실 분들은 그거를 공부하는 게 훨씬 좋죠. 근데 뭐 일반인들 보면 그렇죠. 변호사도 안 봅니다. 너무 범위가 넓죠. 중앙법원 책만 봐도 충분하죠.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중앙회생, 서울회생법원 그 실무연구에서 나온 그 책이 뭐 최고죠, 사실. 개인회생 강의 6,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 작성 125페이지, 도산 판례 백선, 그렇죠. 개인 파산 절차에서 일부 변제 사실 미기재와 면책 불허가 사유, 그렇죠. 개인 파산 강의 69, 비면책 채권 면책이 취소, 그렇죠. 책 속에 개인 파산관리 직무 편람. 개인 파산의 이해 10, 파산 절차가 소송 및 집행 절차에 미치는 영향. 이게 이제 먼저 강의를 했죠. 요걸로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서울회생법원에 한 200 몇 페이지 되는 책이 이번에 저 개인 파산 회생 실무와 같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저번에 어떤 제 친구가 시험학교에 찾아왔는데 이 책을 샀더라고요. 그렇죠? 아주 중요한 겁니다. 파산 절차가 소송 및 집행 절차에 미치는 영향. 이것도 별도로 공부하려면 박영사에서 한 3만 원 할까요? 그거는 책이 보통 한 6만 원, 7만 원 하는데 요거는 한 4만 원 정도, 한 4, 5, 한 3, 4만 원 할 것 같아요. 얇아요. 홍현필 변호사 함께 읽어보는 채무자회생 파산에 관한 법률 제4조에서 12조까지.
항고심에서 본 개인회생 절차 2014년, 14년이면 2014년 4월, 그쵸? 2014년이죠. 8년 전에 이런 책자로 이제 법원에서 나온 책을 제가 소개한 겁니다. 개인파산 실무 7장, 면책 신청에 대한 법원의 심리, 사기파산죄, 은닉, 손괴, 채권자에 대한 불이익한 처분. 자, 제가 이제 파산 TV 업그레이드 이제 마지막 시간이라 그랬죠. 더 이상 안 다뤄가죠. 예. 이걸 한 6번인가 7번에 낮춰서 이걸 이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그 유튜브 사이트에 보면 동영상을 가장 많이 본 게 순위로 나옵니다. 그래서 1위부터 500위까지 나온 겁니다. 1위는 그 가장 많이 본 게 개인 파산 절차 비용이죠. 비용과 변호사 수임료. 그거는 아무래도 돈 문제니까 가장 관심이 있죠. 만 몇 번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500입니다. 66회. 많이 안 보셨죠? 그래도 뭐 이게 500개고 나머지 2000개는 60번도 안 본다는 얘기죠. 그렇죠. 인기가 없죠. 그거는. 재미도 없고 뭐 볼만한 사람은 보죠. <clears throat> 결국 관심 있는 사람은 보는 거죠. <laughs> 근데 이 500개 중에서 개인 파산 관련인 뭐 최신 현황 같은 게 벌써 한 수십 개죠. 그 다음에 계속 반복되죠. 결국은 뭐냐? 중요한 거, 이 500까지 제가 이렇게 얘기한 거 중에 제도의 파산 엄청 나왔죠. 면책 불허가 사유 엄청 나왔죠. 항고심 결정례 엄청 나왔죠. 그 다음에 재산 은닉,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험에 대한 환가, 보증금에 대한 환가, 각 재산별에 대한 환가, 은닉, 손괴, 그렇죠? 엄청 나왔죠. 그 다음에 회의인포 정보, 그 다음에 소송조회, 법원조회. 여기서 많이 떠들었다는 거는 결국은 소비자들, 구독자들, 개인 파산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이 가장 많이 관심 있게 지켜본 거죠. 면책 불허가 당했으니까 당연히 항고심에 가서 어떻게 해볼까 하고 지금 이제 연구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마찬가지죠. 그래서 1위부터 500개까지 중에 결국은 500개가 동일하진 않죠. 제가 보기에는 500개 중에 한 궁극적으로 보면 한 200개? 200개 정도입니다. 핵심 주제는. 나머지 300개는 계속 중복되는 거죠. 뭐 항고심 어떻고, 그렇죠? 200개도 안 될 것 같아요. 실제로 한 100개에서 150개, 100개 정도. 100개가 실질적으로는 가장 소비자들이 많이 <clears throat> 보는 거죠. 그렇죠? 보시면 다시 맨 위로 올라가서 저 수임료, 강의, 면책, 파산 면책후 예금 압류 해결, 면책 불허가 사유, 그렇죠? 여기 강의, 환가 다 똑같은 얘기. 면책 불허가 10, 아까도 나왔죠. 회생위원 조사 이찬이. 위로 갈수록 많이 봤으니까 이 강의를 쭉 보시면 뭐 한 3개 정도만 보시고, 그렇죠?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서너 개 정도. 그렇지만 마지막까지 이 지금 파산 TV 업그레이드를 한 6개 되는데 시간이 좀 깁니다. 20분에서 40, 30분 사이인데 이걸 꾸준히 보면 이 홍현필 변호사 파산TV에서 뭐를 구독자분들 결국은 이제 소비자 파산, 개인 파산, 아니면 일부 법인 파산, 일부 개인 회생, 이 도산에 대해서 좀 현직 파산관재인이 뭐 어떤 얘기를 떠드는가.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제 정보가 집중될 수밖에 없죠. 물론 더 구독자도 훨씬 많고 재미있게 해설하는 분도 있지만 저는 이제 관재인 입장에서 관재 업무를 제가 한 16년 지금도 하고 있지만 16년 앞으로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하는 동안만이라도 관재인 뭐 시각, 때로는 뭐 신청 대리인, 때로는 보조인, 그렇죠? 때로는 판사, 아니면 때로는 동료 관재인, 뭐 때로는 스터디 자료, 그렇죠? 다른 세미나 자료, 법원에서 나온 자료, 학회에서 나온 자료, 모든 정보를 다 최대한 수집해서 도움되는 것은 가급적 공유하려고 옛날부터 뭐 옛날에 이제 주로 블로그나 카페에다 올렸죠. 근데 지금 블로그 카페는 이제 안 하죠. 거의 이제 사장됐습니다. 거의 관심이 없죠. 블로그. 지금은 다 뭐냐면 유튜브나 뭐 유튜브죠. 동영상 시대니까. 여기 와서도 이제 상담하고 그 다음에 궁금하신 분들 일로 다이렉트로 전화 오죠. 010, 그쵸? 이번에도 한 몇 건 잡혀 있습니다. 상담이. 뭐 사무실로 또 전화하신 분도 있고 언제든지 도움을 받으실 분들은 전화를 주세요. 전화를 주시면 뭐 방문 상담도 되고 전화 상담도 되고 가급적 방문 상담에서 진단을 받는 게 가장 좋죠. 대부분이 여기에 관한 게 다 있습니다. 그렇죠? 다 비슷하죠. 그렇죠? <clears throat> 계속 이게 한 500개 되는데 100개에서 150개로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계속 반복됩니다. 면책 불허가. 그렇죠? 끊임없이 반복되죠. 매일 똑같은 거 하니까. 그렇죠? 계속 최신 경향, 뭐 올릴 때마다 최신 경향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122페이지 편집해서 127페이지까지 해서 쭉 봤습니다. 그래서 요 파산 TV 업그레이드를 가장 앞쪽에 있는 10쪽까지, 20쪽까지, 30쪽까지 해서 10쪽에서 20쪽 단위로 해서 한 8개 정도, 7, 8개로 쪼개서 강의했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강의예요. 최근에는. 이걸 토대로 해서 이제 앞으로는 제가 내일부터는 이제 교과서 위주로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파산 다 끝나면 또 회생, 그 사이에 또 무슨 책 나오면 법인 파산 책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오는 대로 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부터는 세미나도 하니까 세미나 자료도 한번 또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도산법 학회 참석해서 학회 자료, 하여튼 도산과 관련된 거는 하여튼 최대한 다 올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세미나도 이제 과거에 한 것도 좀 발굴해서, 그렇죠?
도움되는 거는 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